이차 함수에 대해서 답해보자. A의 부호로 그래프에 뭐를 알 수 있어요? 볼록성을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A가 양수면 뭐예요? 아래로 볼록, A가 음수면 위로 볼록. 축의 방정식은 쌤이 정말 강조 많이 했죠. 외우셔야 돼요. 뭐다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. 그쵸? 우리 원래는 막 완전 제곱식 만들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. 근데 고등학교 올라오면은 완전 제곱식보다는 축의 방정식으로 바로바로 구하는 게 빠른 경우가 많아요. 그 다음에 C가 의미하는 건 뭐야? X에 영 넣으면 Y가 C잖아. 그쵸? 그게 바로 무슨 절편? 응, Y절편이죠. Y절편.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공부해오던 아주 기초적이면서 중요한 개념들이다. 다음에 이십구 번. 자, 이차 함수의 대칭축이 Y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대칭축이 여기 있어요. 그치? 여기 있어요. 대칭축이 왼쪽에 있는데 이게 대칭축이니까. 대칭축이 왼쪽에 있다는 건 대칭축이 양수란 말이야, 음수란 말이야? 음수란 말이니까, 그쵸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음수. 오른쪽에 있으면, 그쵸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양수. 그 다음에 Y축과 같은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얼마다? 영이다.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영이다라는 거는 B가 영이라는 얘기죠. 맞습니까? 그래서 요게 바로 요 그림이고, 그쵸? 그 다음에 뭐 색깔로 한번 구분해보고, 대칭축이 여기 있다 그러면은 여기 요거고, 그 다음에 대칭축이 뭐 여기 있다 하면은 얘가 얘죠. 됐죠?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보고서 A, B, C의 부호 알아내는 거 너무나 중요하죠. A는 양수야, 음수야? 양수죠. 그쵸? A는 양수죠. 아래로 볼록하니까. C도 쉽죠? C는 지금 X 영 넣었더니 Y절편이잖아. 그쵸? Y절편 지금 음수인 거 알고 있고, 그 다음 B의 부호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는 뭐 좌동우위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번엔 조금 더 원리에 가깝게 진행해보자. 이 대칭축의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잖아. 근데 얘가 지금 양수야, 음수야? 양수잖아요. 그쵸? 천천히 한번 보자. A가 양수라 했으니까 A가 양수. 그럼 이거 마이너스니까 현재 음수. 근데 B 곱했을 때 양수 돼야 되니까 B는 뭐다? 음수 돼야 되겠죠. B는 음수. 그러니까 잘 구해줬네요. 다음에 삼십일 번 이차 함수의 표현법. 이차 함수는 아무래도 이렇게 일, 요런 거 우린 일반형이라고 얘를 표준형이라 하는데 뭐를 더 좋아합니까? 표준형이 좋죠. <clears throat> 꼭지점이 드러나고 꼭지점 중에서도 이제 대칭성, 대칭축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나은데 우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바꾸는 거를 많이 했는데 꼭 바꿀 필요는 없다. 대칭축 공식을 외워놓으면. 그쵸?
자, 이차함수식 세울 때 이차함수 위에 세 점이 주어질 때, 절편이 주, 주어질 때는 무슨 형을 쓰는 게 좋다? 일반형을 쓰는 게 좋죠. 맞죠? y절편 주어진다고 그러면 요 값을 주는 거니까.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놓고 대입해서 전개하고 하면 불편하니까 일반형을 쓰는 게 낫고, 꼭지점 최대 최소값이 주어졌을 때, 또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는 뭐다? 표준형을 사용하는 게 낫다. 뭔 소리냐? 예를 들어서 이차 함수가 뭐 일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삼이랑 뭐 사 콤마 뭐 이를 지난다 뭐 이렇게 나왔다 치자. 그러면 이런 거는 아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 두고 얘들을 다 대입해 가지고 a, b, c를 구하는 게 편하다는 거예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둘째, 둘째 얘가 y절편이 예를 들어 뭐 영 콤마 오, y절편이 오다 뭐 이렇게 줬다 치자. 그쵸? 그럼 y절편이 오다 이렇게 치면은 아, 요 자리가 y절편 자리니까 여기다가 오 이렇게 쓰고 출발하는 게 편하다라는 거죠. 근데 꼭지점이 줬어요. 아, 꼭지점이 예를 들어 일 콤마 오다 이렇게 주면은 아, y equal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오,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 이렇게 쓰는 게 좋다는 거고, 그쵸? 다음에 사 번 이건 최대값을 줬다. 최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요거 봐봐. 일 콤마 삼이라 하자. 일 콤마 삼, 일과 삼 중에서 우리는 뭐를 최대값이라 부른다 했어요? 삼을 최대값이라 부르는 겁니다. 최대다, 최소다라고 하는 거는 그 높이, 봐봐. 여기 있는 모든 점들 중에서 삼일 때 높이가 제일 높잖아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문제에서 어, 최대값이 최대값이 뭐 오다. 왜, 내가 오늘 오에 왜 이렇게 꽂혔지? <laughs> 최대값이 오다라고 하면 아하, 꼭지점에 x좌표가 얼마인지 모르겠으나 y좌표가 오인 것은 분명하고, 그 다음에 최대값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요 앞에는 음수가 와야 된다. 맞죠? 이렇게 쓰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뭐 최소값이 최소값이 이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거든. 그치? 그러면 아 y equal 뭐 x 마이너스 a의 제곱, 꼭지점의 y좌표가 이니까 근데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게 양수다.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. 다음에 육 번 만약에 축이 대칭축이 x equal 삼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게 삼이라는 거야. 그럼 꼭지점의 x좌표가 삼이라는 거야. y equal 뭐 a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미지수를 쓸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후, 슬쩍 봐도 쌤이 예를 여섯 개를 들어줬는데 예를 여섯 개를 들어줬는데 그 중에서 네 개가 다 표준형이었고, 그렇죠? 일반형은 그렇게 우리가 많이 안 쓰더라. 좀 불편하더라. 그렇죠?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보겠습니다. 삼십이 번.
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여라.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여라. 음, 자, 이런 거는 어떻게 세울 것이냐. 시작이 중요하다. 즉, 일반형이냐. 그렇죠? 일반형이냐, 표준형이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. 이 말인 거예요. 오케이. 그럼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꼭지점 먼저 줬으니까 일반, 아, 표준형이 돼야 되겠죠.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고 최고차항 계수 a. y절편이 삼이라고 하는 거는 몇 콤마 몇 지난다는 뜻이에요. 그렇죠. 영 콤마 삼 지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영 콤마 삼 하면은 a 빼기 일이 삼이니까 따라서 a는 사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. a는 사 끝. 그 다음에 이 번. 아, 이거 답 안 구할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? 아, 얘는 일반형, 표준형. 응, 일반형. 이렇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두고 저 점들을 대입해서 풀면 됩니다. 연립방정식은 좀 번거로울 수는 있겠죠. 다음에 x절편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다 라고 했잖아. 아, 저 이걸 안 해줬네, 쌤이. 저기서 보면 우리가 이차함수가 여기 일반형과 표준형이 있지만 이게 뭐 정석입니다만 어, 요 어떻게 된 것도 우리가 많이 봤냐면 이렇게 인수분해된 형태도 많이 봤죠. 맞죠? x축과의 교점을 알 때. 그러니까 지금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래. 아, 그럼 y꼴 x 플러스 일 맞죠? x 마이너스 삼. 이렇게 스타트를 해줘야겠죠. 이렇게 스타트를 해주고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는 a. 근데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래. x 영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오려면 a가 일 돼야 되네요. 그쵸? 여기 너무 잘해줬네, 스타트. 그렇죠. 그 다음에 삼십삼 번. 자, 얘가 삼 콤마 일을 지나고 꼭지점 반갑다. 그쵸? 그럼 너무 쉽잖아. 꼭지점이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y꼴 a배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삼 콤마 일 지나니까, 그렇죠? 일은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일이니까 따라서 a는 이가 되겠고, 그럼 a가 이가 됐으면 이제 이 표준형을 일반형으로 바꿔서 비씨를 구, 구해줘야 되겠죠. 그쵸? 참 잘했네. 풀이 잘했네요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칠. 그쵸? 그 a 더하기 b 더하기 c 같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같으면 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됐고 삼십사 번 부호 찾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일단 이거 되게 재밌는 게 에이씨는 뭐 늘 쉬웠는데 C가 좀 재밌네요. 이번 문제에서는 A는 양수야 음수야?
양수. 지금 C가 너무 재미있잖아. Y절편이 얼마야? 영이죠. 그죠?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외우지 말고 이렇게 하자. 아, 마이너스 이의 분의 B인데 이게 음수야. A가 양수니까 현재 이게 음수인데 전체적으로 음수니까 B는 양수 되겠죠. 음, C가 영이라는 게 참 재밌습니다. 그쵸? 그래놓고 이런 거는 시원하게 대입해버려도 되죠. 그쵸? 그럼 C가 영이라 가지고 이게 일차함수 돼버려요. 그러면 A 양수, B 양수 개형이니까 에이 일, 비 일 넣고 출발해도 아무 문제 없겠어요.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. 그쵸? 그럼 기울기 음수에다가 y절편 양수니까 어디 있어요? 얘죠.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 됐어? 전혀 당황할 필요 없는 간단한 문제였어요. 됐고, 자, 삼십오 번이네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부호를 정하여라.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A 양수인 거 자명하고, 그쵸? 대칭축 이용하니까 B가 음수인 것도 자명하고 C가 얼마인 것도 쉬워요. 영인 것도 쉽잖아. 그쵸? Y절편이 영이잖아. 근데 이거를 애들이 당황하는데, 자, 이건 어떻게 되냐면 사 번, 오 번, 육 번은 그래프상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게 너무 중요해요. 그러니까 편의상 내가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할게. 오케이? 편의상 이걸 내가 에프엑스 그래프라고 할게. 봐봐. x에 얼마 넣으면 이런 모양 나와요. 일 넣으면 이런 모양. 이거 에프 일이야, 에프 일. 네 그림 봐봐. 에프 일은 여기가 지금 일 에프 일인데 에프 일이 그러면 양수예요, 음수예요? 지금 그림 보고도 음, 양수라고 하는 대답이 나오네. 음수잖아요. 그치? 음수예요. 이거 F 얼마예요? X에 뭐 넣으면 나와? 어, 에프 이잖아. 그림 보고 대답해봐. 여기가 이 에프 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얼마예요? 에프 이가 어때요? 영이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A-B 플러스 C 같으면 F 얼마인 거야? 에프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쵸? 에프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 있네요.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마이너스 일, F에 마이너스 일. 양수예요, 음수예요?
양.
양수죠. F에 마이너스 일이면 양수입니다. 됐죠?